그냥 다른 거에 의한 원인이었을지 아니면 정말 이게 그냥 허리 디스크인지.
어, 일단 누구나 알겠지만 지금 답을 할 수는 없겠, 도저히 답을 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 당시 마취를 뭘로 하셨어요? 여기 빼낼 때?
그냥 예, 국소마취로요.
국소 마취로 하셨나요? 여기만? 음, 음, 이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떤 몸에 그 분명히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쪽에 살만 빼고.
아니, 그게 우연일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그때 영향을 줄 때 이제 몸에서 예를 들면 우리가 굉장히 무서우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막 쏟아져 나오거든요. 수술이라는 건 굉장히 stressful한 상황에 한번 겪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때 나왔던 여러 호르몬들 작용에 의해서 근육 강직이 좀 풀렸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행스러운 일이니까 뭐 여기서 제가 대답할 게 뭐냐, <laughs> 축하드린다고 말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한 달 있다가 다시 다시 안 좋아요.
네. 만약에 다시 아프게 되면 그건 이제 조금 푸는 여러 방법들이 있어요. 특히 뒤쪽, 이쪽으로 하는 건 푸는 기술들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너무 오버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간단한 운동 방법 좀 설명드릴게요. 어, 벤치프레스는 저는 기본적으로 정말 이게 몸짱이 되거나 운동선수들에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지만 우리 일반인의 경우는 저는 벤치프레스는 어깨에 좀 많은 영향, 안 좋은 영향을 좀 주는, 어, 거고요. 그 다음에 매달리기. 매달리기 저는 좀 피하라고 합니다. 오히려 위에 올라가는 건 괜찮아요. 여기서 까딱까딱 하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달리기는 어깨에 좀 많은 손상을 줄 수 있고요. 딥스도 요 내려가는 동작이 어깨에 굉장히 손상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수영 같은 경우 접영만큼은 절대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운동이고요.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이 네 가지는 정말 너무 대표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우리가 저 벤치프레스를 하는 이유는 여러 개가 있지만 일 번 이제 대흉근입니다. 가슴 근육. 근데 그건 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로 해도 충분히 가슴 근육을 어느 정도 키울 수 있고요, 일반인에서. 그 다음에 이런 겁니다. 삼두 운동을 똑같이 하더라도 이렇게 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삼두 운동 효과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구태여 이렇게 하는 할 이유가 없죠. 선수가 아닌 이상. 그 다음에 이제 그 세라밴드 같은 경우도 그냥 이, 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팔을 들어서 하게 되면 역시 어깨에도 계속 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모든 운동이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어, 손상을 덜, 덜 주는 방향으로 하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부록인데요. 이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뭐 일단 우리 선수들, 국가대표 선수들의 선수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제 아시안 게임 때 그 첫날, 아시안 게임 첫날이죠. 이제 첫날 우리 박상현 선수가 이제 결승전에 나갔을 때, 아, 그때 <laughs> 화면입니다. 어, 그 삼 주 동안 우리 아시안 게임 때 선수를 지켜줬었고요. 아마 올-, 내년 도쿄 올림픽 때도, 어, 삼 주 동안, 어, 선수들을 지켜줄 예정입니다. 어, 역시 스포츠 외교를 통해서 그래도 나름 <laughs> 국가를 위해서 좀 일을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런 선수들과 정말 이렇게 보면 혼자만 좋아하고 있습니다. 뭐, 네. 그, <laughs> 어, 정말 열정을 가지고 우리 선수들과 같이 교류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구팀 팀닥터로 이제 요번에도 어, 발리볼 네이션 리그 유월에 또 여자 대표팀을 끌고 나가는데요. 어, 이렇게 여러 선수들과 동고동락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종종 빠지다 보니까 제가 아마 이런 거 없으면 아마 제 외래 대개 한 세 달 정도로 줄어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 좀 지금 네 달 반까지 밀게, 밀리고 있었어요. 환자한테 좀 미안합니다. 그리고 뭐 제 제일 대표적인 이제 종목이 역시 어깨 팔꿈치다 보니까 야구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엔씨 다이노스가 구구단, 그래서 아홉 번째 구단이죠. 그래서 구라는 이제 그 유니폼을 저한테 줬는데요. 그래서 창원 구장에 가면 지금 제 얼굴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엔씨 다이노스에서 저한테 이제 베풀어준 나중에 호의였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열 개 팀 모두를 다 봐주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이제 스프링 캠프에 가서 현종, 양현종 선수랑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사실은, 어, 아, 선생님 저 아파요 그랬더니 어, 어때 이때 아파? 라고 얘기하면서 사진을 찍은 건데요. 그때 누군가 댓글에, 어, 한국 최고 자완한테 겁없이 야구 폼을 가르쳐주는 의사라는 뭐 그런 <laughs> 그게 아니었는데, 네. 그리고 이제 실제 이제 저 초음파를 가지고 다니면서 많은 선수들을 진료해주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이제 작년 말에 저도 이제 좀 매너리즘에 빠지는 것 같아서 에프에이 선언을 했습니다. 의사로서 처음으로 에프에이 선언을 했는데요. 그랬더니 키움에서 저를 싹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키움 히어로즈 이제 수석팀 닥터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고척 스카이돔 키움 구장에 가면 역시 또 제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거 얼마 전에 갔던 박병호 선수고요. 아, 그 아이오씨에서 인증을 준 이제 국내 유일의 이제 스포츠 닥터기도 하고요. 수없이 많은 해외에서 라이브 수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이제 국내 선수, 국내 환자들이 좀 많이 밀리는 건 있지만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이걸 통해서 저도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저의 이제 칼을 날카롭게 어, 연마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현재도 어깨 학문은 발전 중입니다. 요 얘기를 되게 하고 싶었어요. 어, 음, 예를 들면 올해 누군가 이 중에 누군가 저한테 왔는데 하, 제가 아, 이거는 지금 치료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어, 실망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내년에는 치료될 수도 있어요. 어깨는 정말 너무 빠른 학문으로 발달하고 있고요. 어, 어깨 처음에는 다 열어서 했어요. 근데 이제는 누구나 관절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절경 안 쓰는 의사는 요즘 거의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구멍만 넣어서 다 수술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 중에 하나, 이제 마지막 제 자랑하면서 끝낼게요. 어, 이게 여기가 극상근이고요. 이 앞이 이제 견갑하근인데 이거를 이제 관절경으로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관절경으로 해야 되냐? 극상근은 이제 다 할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극, 이게 극상근이랬죠. 이 극상근은 이제 수술하는 방법이 이제 완전히 다 세팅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견갑하근은 도대체 어떻게 수술해야 될까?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 논문을 내서 성공은 하지만 그걸 따라하면 잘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어, 그래서 예, 그 제 발표했던 제 다큐멘터리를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정형외과 전문의도 이번 학회에 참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학회 최우수 논문 후보에 선정되어 초청받은 인물과 함께했습니다.
네, 그 정형외과에서도 올림픽 같은 게 있습니다. 즉 매년 열리는 게 아니라 삼 년마다 전 세계에서 대륙을 돌아가면서 열리는 학회가 있는데요. 이번이 그 한 삼 년 만에 돌아오는 해고 이게 세계 견주관절 학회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학회 중에 하나인데요. 어, 삼 년 만에 이번에는 일본에서 열리기로 개-, 결정되었고 그게 나고야입니다. 여기서 저는 세계 견주관절 학회가 선정한 아, 최고의 학술상 후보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시상식 참석 겸 제 그 논문 발표를 위해서 왔고요. 그와 더불어 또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나고야까지 왔습니다.
이상훈 박사는 아시아인으로선 유일하게 미국 정형외과 학회 학술대회에서 견관절 관련 논문을 발표하는 등 어깨와 팔꿈치 수술 분야에서는 이미 한국을 넘어 세계 의료계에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인물입니다. 항상 새로운 수술법과 치료 방법을 개발하고 증명해냄으로써 세계 의학을 이끌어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이번 학회에서 최우수 학술상 후보에 오른 어깨의 회전근개 견갑하근 파열에 따른 관절경 수술의 새로운 기법에 관한 논문 발표와 팔꿈치, 테니스 엘보 줄기세포 치료의 임상 연구에 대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Tear of the subscap and supraspinatus, whether one can suture or debride the subscap.
Thank you, Chairman. This is Sang Gabriel Lee. My presentation is about prospective randomized comparative study of subscapularis. Should we repair or not? As the importance of subscapularis integrity was proved by the studies about isolated rotator cuff tears, but the subscapularis integrity was not proved in anterior superior rotator cuff tears yet. It's pretty interesting that so many previous rotator cuff repair studies have never paid attention to repair subscap, but still showing good results. Um, there was a really good study in two thousand six that only debridement of subscap tear showed.
네, 다 들으시려면 재미없을 거고요.
So I was really
결론적으로, <laughs> 네, 결론적으로 그 제 방법에 의해서 누구나 견갑하근을 수술할 수 있는 어떤 표준 방법이 개발이 됐고요. 어, 그로부터 이제 육 년이 지났는데 이제 전 세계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무사하게 이제 견갑하근을 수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그 제 이름이 들어간 방법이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저 호주의 견주관절 학회장 하신 <laughs> 선생님께서 농담처럼 한 얘기긴 한데 <laughs> 제가 인용을 합니다. 이렇게 좀 되게 좋은 이야기도 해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지금 해결 안 되더라도 오 년 뒤에는 제가 반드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오십견의 여러 원인 있고 지금 제가 치료할 수 있는 게 이런 이런 게 있지만 음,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분명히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아주 많이 산적해 있어요. 어, 아까 말한 것처럼 팔십 년대 그 수많은 똑똑한 미국 의사들이 뼈 깎는 행동을 어쩌면 저도 지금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발전하고 있고 어깨 아픈 게 언젠가는 우리가 정복을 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